할렐루야. 오늘 또, 어, 또 새로운 월요일을 맞이했습니다. 칠월 십오일이죠. 네, 이제 벌써 마흔여섯 번째 창세기, 어, 마흔여섯 번째니까 오, 한 주에 오 일씩 했으니까 오, 구, 사십오, 구 주. 열 번째 주차, 네, 들어섰습니다. 어, 주일 예배는 벌써 열 번째 드렸고요. 어, 어찌됐든, 어, 많은 만감이 교차하는 그런 또 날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또 우리 삼십삼 장 십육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을 나눌 텐데요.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장입니다. 삼십삼 장 십육 절로 이십 절 제가 읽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날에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백 크시타에 샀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아멘. 앞서서 야곱과 에서의 재회가 있었죠. 그야말로 극적인 재회였습니다. 어땠습니까? 그 사백 명의 군대를 이끌고 동생 야곱을 죽이러 오던 형 에서가 돌연 그 뭡니까? 이 갑자기 죽이려고 오는 그 군대를 데리고 왔다가 이 동생과 정말 오랫동안 보지 못했던 사랑하는 동생을 만나는 것처럼 그렇게, 어, 재회를 합니다. 어, 이게 어떤 야곱의 꾀, 뭐 노력 때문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죠. 명백한 하나님의 일하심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죽이려고 했던 에서의 마음을 돌이켰고, 어, 하나가 되는 그런 화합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인생 간의 그 용서와 화해가 일어나는 그 일들은요, 그것보다 기적이 있을까 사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뭐 성경에 뭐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뭐 이런저런 일들이 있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인-, 저 인간이랑 나랑, 어, 이렇게 관계가 바뀐다, 이거야말로 더 큰 기적 아닐까요? 여러분 그런 기적을 소망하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 소망합니다. 네, 어쨌든 그런 하나님의 명백한 일하심으로 야곱과 에서가 극적으로 재회했죠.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불안해합니다. 그래서 이미 불안해, 불안하죠. 그러니까 형은, 형 에서는 예물을, 예물을 극구 사양을 합니다. 극구 사양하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끝까지 받으라고 합니다. 왜요? 불안하니까. 이거, 이, 이거라도 줘야 자기 마음 편하니까. 근데 그가 준 양을 보면 엄청납니다. 암염소 이백에 수염소, 수염소 이십, 암양 이백에 수양 이십, 그리고 새끼가 있는 낙타 삼십과 사, 새, 새끼, 젖먹이는 낙타 삼십이니까 새끼도 있었겠죠? 그 새끼 낙타 삼십 마리에 거기에 암소 사십, 황소 열, 암나귀 이십, 새끼 나귀 열 마리, 그러니까 총 오백오십 마리인가 그렇습니다.
아, 뭐 대략적으로 대충 한 마리당 삼십으로 쳐야 될까요? 마, 삼십으로 칠 수도 없죠. 지금 우리의 어떤 그걸로 생각, 뭐 황, 지금 소 한 마리 거의 천만 원 정도 하는데 소만 해도 지금 뭐예요? 몇이에요? 그 기준으로 하면 소가 암소 사십에 오십 마리니까 오억입니다. 물론 뭐 십분의 일 가격이어도 소만 해도 오천입니다. 한 마리, 소 한 마리 백만 원 쳐도요. 그러니까 엄청난 걸 준 거예요. 뭐 아무래도 야곱 재산이 그동안 그래도 어쨌든 간에 그 얼룩진 것, 아롱진 것, 뭐 여기 이 어떤 품삯 저하는 그런 과정 중에 많이 또 불렸으니까요. 어쨌든 어, 이런 어떤 이미 하나님이 일하셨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겠다라는 그런 그 분명 하나님의 뜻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불안하니까 막 자기 수단을 동원합니다. 극구 불안, 부, 안 받겠다는 예물을 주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 지난 어, 제가 말씀, 말씀드렸었는데 금요일날 에서에게 막 죽음처럼 대하죠. 막 일곱 번 건, 걸으면서 엎드려 굴복하는 절하는 모습. 그러니까 이것은 어, 원래 에서가 받았어야 될 축복. 그러니까 이삭이 에서인 줄 알고 했던 축복에 보면 이십칠 장에 보면 형제의 주가 될 것이고 나머지 형 나라들은 굴복할 것이다. 그에게. 그러니까 그에게 어떤 어, 절을 할 것이고 또 형제들의 주가 될 것이다라는 거, 막 죽은 주여 막 이런 표현 하지 않습니까? 정말 죽은처럼. 그 어떤 하나님 이삭이 에서에게 했던 축복을 다시 속여 빼앗았던 그 축복을 돌려주는 어떤 그런 행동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예물을 받으소서라고 하는 표현이 십 절과 십일 절 등장하는데 십 절은 민하라는 어떤 그 선물, 곡물에 해당하는 그런 단어지만 십일 절에 등장하는 예물을 받으소서의 예물은 비르카티라고 해서 복이라는 뜻. 이 정말로 이십칠 장에 나타나는 어, 네 아우가 어, 나를 속여서 복을 빼앗았다라고 했을 때 그 복, 그 단어를 여기에 사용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이 약속 보호하시기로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뭐라는 거예요? 축복도 다시 돌려주고 뿐만 아니라 어, 예물도 주고 뭐 이런 일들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뭐예요? 아직 하나님을 완전히 믿지 못하는. 뭐 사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온전히 믿는다는 게 정말 어, 사실 불가능하다라고 말하면 안 되겠죠. 어쨌든 우리 안에서도 그렇지 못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형 에서가 이제 십이 절에 말하죠. 뭐라고 합니까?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더, 너와 동행하리라. 여기서 보면 동행하리라는 단어는 내가 너에게서 앞장서겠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너의 길 앞잡이가 되어주겠다. 가는 데 있어서 위험한 것들 오면은 내가 막 다 때려잡고 보호해주고 뭐 먹자처럼 또 길도 인도해주겠다 이런 표현입니다. 어디로? 그가 사는 땅, 세일 땅으로 그렇게 가겠, 같이 가자. 내가 보호해주겠다 이런 표현을 한 겁니다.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사백 명이라는 이 장정, 군인들 왜 왔습니까? 야곱을 죽이러 온 그 군대죠. 그런데 그 군대가 이제는 도리어 이 야곱을 보호하고 인도해 주겠다라고 이야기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역전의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우리 모두의 삶에 아무리 큰 위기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맘만 먹으시면 도리어 이 모든 것들이 기회로 역전되는 일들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우리 마음과, 우리 마음에 평안을 가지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믿었나요? 계속 믿지 못하죠. 어, 그래서 에서가 세일로 함께 가자고 했는데 이 야곱이 그러니 뭐라고 합니까? 근데 자식들도 연약하고 양떼와 소떼 이거 다 끌고 데리고 지나치게 몰아가면 이거 가다가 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거짓말이죠. 그러니까 나중에, 그러니까 결국에는 세일로 가겠다라고 합니다. 근데 정말 세일로 가나요? 그렇지 않죠. 세일로 가지 않습니다. 아, 세일로 가지 않고 그가 행하는 행선지가 어딘가요? 숙곳으로 갔다? 세겜이라는 땅, 가나안 땅 안에 있는 세겜. 어, 우리가 사마리아라고도 잘 알고 있죠. 나블루스라고 보통 이제 지금 이스라엘에 가면 나블루스라고, 에발산, 그리심산 이렇게 두 산이 이렇게, 어, 이렇게 있는 지역이에요. 저도 한번 가봤는데, 어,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이제 거주하고 있는 지역인데 굉장히 오래된 어떤 성읍으로 되게 멋있습니다. 한번 꼭 기회가 된다면 <laughs> 가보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오겠다라고 하니까 에서가 또 동생을 위하는 마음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내가 군대, 그, 내가 사람 몇 명 붙여줄 테니까 안전하게 와라 합니다. 그랬더니 이것도 거절하죠. 괜히 이 에서의 사람들이 내 옆에 붙어있는 것 자체가 야곱의 입장에선 불안한 거예요. 왜? 세일로 갈 생각도 없으니까. 애시당초 세겜으로 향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숙곳을 거쳐 세겜이라는 땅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거짓말까지 해서 도착한 이 세겜이라는 성읍에 온 게, 어, 솔직히 약간 조금 우리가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물론 이 땅이 가나안 땅이다 라고는 이야기하곤 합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원래 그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또 그의 어떤 하나님의 의도가 어, 고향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 거였잖아요. 자, 그러면 아버지의 집은 어딘가요? 이삭이 살고 있는. 이삭이 지금 살아있습니다. 이삭이 거주하는 곳은요, 브엘라 헤로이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브엘라 헤로이로 갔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브레, 브엘라 헤로이로 가던가요? 그렇지 않더라는 것이죠. 브엘라 헤로이로 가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아버지의 집이 아니라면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나요? 처음 그가 처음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곳, 이곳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약속했던 곳 어딥니까? 루, 이전의 어떤 지명 루스, 하나님의 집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베델이죠. 베델로 돌아오겠다라는 그런 약속이 있었으니까 베델로 갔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야곱이 도착한 곳은 세겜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집도 하나님의 집도 아닌, 약속하기로 했던 그 땅도 아닌 세겜 성읍에 도착했다라는 겁니다. 아, 애매하죠. 아, 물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 그 땅에 세겜이 뭐 베델이든 브엘라해로이든 가는 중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어떻게 기록하고 있나요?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의 손에서 백크시타에 뭘 샀다? 그 장막을 친 밭을 샀다라고 합니다. 땅을 샀다. 여러분, 땅을 산다는 건 굉장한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건데, 자, 왜 땅을 샀을까요? 백크시타. 여러분, 땅을 샀다는 것은요, 여러분, 땅을 샀는데 밭을 산 거예요? 뭐 장막이기, 장막이기도 하고, 여기 그냥 잠깐 거주하려고 땅을 샀을까요? 뭐 지금이야 먼데야 땅을 사기도 하지만, 여러분, 이거는 여기 아예 그냥 엉덩이 붙이고 아예 자리 잡고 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뭐예요? 베델이든 브엘라해로이든 갈 생각이 없다는 겁니다. 왜요? 왜? 여러분, 왜 안 갔을까요? 왜 베델로 가기 부담스러울까요? 왜 베델로 가기 싫을까요? 여러분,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십팔 장, 그가 서원했던 내용입니다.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그러니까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다시 돌아오게만 해주신다면 내가 이러이러 하겠다라는 약속을, 서원을 합니다. 자, 그런데 뭐, 뭡니까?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고, 그리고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고, 그리고 내게 주신 모든 것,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서원을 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뭐 지금의 어떤 십일조랑 좀 다른 개념이에요. 완전히 일치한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냥 서원이에요, 일종의. 뭐 하지만 어떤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십일조 개념 아래서의 어떤 일종의 나라에 바치는 세금처럼의 개념으로 내가 당신의 백성입니다. 당신의 어떤 나, 하나님 나라의 어떤 내가 어떤 소속된 일원입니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겠죠. 어쨌든 그런 서원을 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얼마나 많아요, 이 야곱의 재산이. 에서한테 예물로 준 게 전부는 아니었을 거 아닙니까? 자기 나중에 애굽 땅에 들어갈 때 가족이 칠십 명이었다라고 하니까 칠십 명을 건사할 정도 수준의 어떤 그런 건 남겨놨겠죠. 엄청난 양 어떤 재산을 그래도 갖고 있었을 것이 바로 이 야곱입니다. 자, 그런데 당장에 앞서 에서에게 준 가축들만 십분의 일에도 엄청난 양이죠. 지금 그 재산의 십분의 일을 준다. 어땠을까요? 여러분, 베델로 왜 안 들어갔습니까?
십일, 십분의 일, 자식, 자기 재산의 십분의 일을 드리겠다라는 서원을 안 지켜도 되잖아요. 안 가면. 그래서 안 간 겁니다. 여러분, 누구를 위한, 위한 결정들일까요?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 뿐만 아닙니다. 이십 절입니다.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엘은 하나님이고 이스라엘. 이스라엘 하나님이라고 불렀다라는 거예요. 제단을 쌓아놓고. 여러분, 이스라엘 하나님이라는 뜻인데 여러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하나님이라는 뜻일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누구의 이름인가요? 야곱의 이름이죠. 본인의 이름이에요. 결국 뭐예요? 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입니다. 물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잘못된 건 아니죠. 하나님은, 나는 하나님의 백성, 어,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 잘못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맥락상 보면 이 표현이 조금 우리가 어, 의심해 볼 필요가 있는 표현입니다. 왜 그럴까요? 십칠 절로 한번 더 가볼까요? 이 작명에 대해서. 십칠 절 보면 이 야곱이 이렇게 야곱에 대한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아멘. 야곱이 숙곳에 이르러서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집을 짓고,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숙곳에 이르러 굳이 이제 세겜으로 가는데 그곳에서 일들을 기록하는데 결국 뭘 했다라는 거예요? 자기를 위한 행동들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야곱의 행동들은, 이 행동들은요, 일관됩니다. 뭐예요? 자기를 위한 행동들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도 결국 뭐예요? 나를 위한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베델에 가지 않은 이유가 뭐라고요? 소득의 십분의 일을 내겠다는 서원을 지키지 않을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결국 자기를 위한 결정이죠. 엘엘로헤 이스라엘, 나의 하나님, 자신을 위한 하나님이라고 제단을 쌓고 작명을 했습니다. 결국 지금 야곱이 하고 있는 모든 행동은 뭔가요? 자기를 위한 일들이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행동이 결국 자신을 위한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어, 오늘 이 야곱의 행동, 나를 위한 행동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야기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는 것과 세상의 다른 종교, 수많은 종교들, 그리고 다른 철학과 가치의 어떤 결정적인 차이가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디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기독교의 다른 결정적인 차이. 여러분, 세상의 모든 종교와 철학, 가치는요, 결국 뭘 위한 것일까요? 나를 위한 것입니다. 나의 행복을 위한 것이고요. 나의 어떤 가치를 위한 것이고요. 나의 증명을 위한 것이고, 나의 어떤 만족감을 위한 것입니다. 종교를 믿는 이유도 자기 만족이에요. 결국엔 내가 어떤 평온함을 누리고 내 삶이 어떤 풍요로워지고 행복해지고 좋아지고 내 주변의 이웃들이 뭐 잘 살아지고 이런 목적을 가지고 종교, 다른 신앙을 갖고 뿐만 아니라 세상에 있는 모든 가치나 철학들은 다 그것을 향해 나를 향한 방향으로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기독교는 어떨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건 어떤 신앙일까요? 여러분, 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첫 번째 항의 문항이 뭡니까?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 우리의 목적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존재 목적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행동이나 모든 가치 철학들과 종교들은 다 나를 위한 것인데, 기독교는 나를 위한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종교라고 분명히 못 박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를 위한 것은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하나님을 믿을지라도 나를 위해 믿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나의 복을 위해, 내가 잘 살기 위해, 내가 건강해지기 위해, 내가 행복감을 누리기 위해, 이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건 뭘까요? 그거는 성경은 우상숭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요, 이스라엘 백성의 첫 번째 우상이 뭐였습니까? 바로 금송아지였잖아요. 아론이 어, 모세가 살아, 동생 모세가 그 십계명 율법을 받으러 간, 십계명을 받으러 돌판에 받으러 가는 사이에, 율법을 받으러 가는 사이에 사람들이 이제 모세가 안 오니까 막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라고 하니까 아론이 금가락지며 금귀걸이며 받아가지고 만듭니다. 뭘? 우상을 만들어요. 그래놓고 하는 얘기가 뭐예요? 이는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라고 세우는 그게 우상이 되는 거예요. 형상을 만들었기 때문일까요? 이걸 뭐예요? 그 백성들을 위해 새긴 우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십, 십계명 기록되어 있는 십계명 이십, 출애굽기 이십 장, 신명기 오 장인가 육 장인가요? 육 장일 거예요. 육 장에 기록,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우상은 뭐라고요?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믿어도 나만을 위해서, 위하여서 하나님을 믿으면은요, 신앙생활을 하면 그 신앙은 우상숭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종종 어, 나를 위한 어떤 하나님께 간구하기도 하고 하죠. 그게 다 잘못됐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앙의 목적 자체가 나만을 위한 것이 된다면, 그 시작의 기초와 시작이 나를 위한 것이 된다면 그 신앙은 우상숭배와 다를 바 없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야곱도 역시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여전히 그의 신앙이 우상숭배에 찌들어 있더라는 겁니다. 제가 계속해서 몇 가지 우상들을 이야기를 했었죠. 어, 어떤 경제적 부요를 통한 아, 안정감을 누리는 그 우상, 그리고 뭐 탐심의 우상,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 어떤 우상입니까? 바로 나를 위한. 그러니까 정말 나를 위해 신앙생활을 하는 것. 여러분, 그것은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를 한번 돌이켜볼까요? 예배를 드릴 때 이런 표현들이 간혹 합니다. 예배 받냐? 어, 예배 보러, 보러 가자. 여러분, 예배는 보러 가는, 마치 시청하듯이 막 팔짱 끼고, 아, 오늘 잘하나 보자. 설교 얼마나 어, 좋은 설교네. 아우, 찬양, 어, 좋다. 여러분, 이러려고 가는 것이 예배입니까? 여러분, 예배는 우리가 서비스, 예배 서비스라고 하잖아요. 서비스 받는 시간일까요? 예배는 뭐예요? 드리는 시간입니다. 서비스를 해 드리는 시간입니다. 누구에게? 하나님께. 우리 신앙의 가장 기초가 되고 중요한 그 예배는요, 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배하면 떠오르는 게 뭐예요? 어떤 예배가 좋은 예배라고 생각합니까? 은혜 많이 받은 예배를 좋은 예배라고 우리 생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배에 대한 우리가 착각과 오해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배는 뭡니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우리가 하나님께 서비스 해드리는 시간, 우리의 몸과 마음을 바쳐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시간이 예배인데, 예배를 나를 기쁘게 하는 시간으로, 나를 만족해 하는 시간으로 우리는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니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이, 패러다임이 애초부터 잘못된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신앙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예배가 어떻게 바뀌어야 될까요? 하나님을 위한 예배로 바뀌어야 됩니다. 먼 길을 어, 저희 지금 뭐 매일교회 예배 드리고 있지만 어, 오늘 그 뭐 지난 주일에 주일 열 명이 같이 예배 드렸어요. 사실 의정부에서 온 사람은 저희 가족 넷과 또 애기 엄마와 애기까지 여섯, 그리고 네 명은 전부, 아, 네 명, 전부라고 하긴 그렇지만 네 명은 전부 서울에서 둘, 뭐 파주에서, 그러니까 전부 한 시간 이상 걸려서 오시는. 저는 그런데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을 해요. 왜? 그 시간, 야, 이렇게까지 해야 돼? 그 귀중하고 소중한 그 휴, 휴일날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는 거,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겠습니까? 나를 생각하면 그렇게 오면 안 되죠. 여러분, 많은 목사님들이 이 코로나 시대에 온라인 예배에 대해서 경계한 이유가 뭡니까? 예배가 자꾸 편의를 쫓게 되고 나중에 그냥 안 가도 되고. 여러분, 이게 진짜 위험한 겁니다. 나의 편의를 위해 나의, 내가 좋은 예배를 찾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문제더라는 거예요. 어, 오늘 설교가 길어지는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배 더 얘기하자면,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에 굉장히 우리가 걱정해야 되는 이유가 이게 뭐냐면, 교회를, 예배를, 교회 모든 신앙을, 이 기독교라는 마치 이 프로그램을 소비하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가 경계해야 됩니다. 어떻게 소비할까요? 좋은 설교, 좋은 뭐 어떤 찬양, 이런 것들을요, 마치 헌금 내는 게 내가 이 마땅한 거기에 합당한 뭔가 서비스에 대한 어떤 돈을, 어, 값을 지불하는 개념으로 우리가 생각한다면 완전히 그거는 착오입니다. 여러분, 설교에 대해서 어떤 교회의 어떤 프로그램과 어떤 이, 그런 인프라에 대한 그걸로 내가 값을 지불한다? 여러분, 만약에 내가 어떤 설교를 골라서 어떤 좋은 설교를 골라, 또 거기 좋은 프로그램 있는 교회를 골라, 여러분 그거는 뭐예요? 세상에 있는 다른 물건이나 이런 것들을 소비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교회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정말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그런 교회를 택해야죠. 사실 택하는 것도 웃긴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온라인으로 주일 예배도 송출을 아예 안 하기로 했던 게, 어떤 이 온라인 예배를 예배로 여기고 주일 자기가 가야 될 교회 가지 않고 그냥 저희 교회 다닌다 치고 헌금도 하고 이런 것 자체를 저는 아예 끊어내고 싶었습니다. 이게 무슨 뭐 저희 뭐 교만이 아니라 그건 예배가 아닙니다. 주일에 예배당에 가서 자신의 어떤 시간과 노력과 이런 것들을 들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예배를 드리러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는 그 교회에 헌금을 하셔야죠. 여러분, 그런 예배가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어떤 예배요? 내가 은혜 많이 받는 예배? 아닙니다. 하나님이 오늘 정말 기뻐하셨을지, 내가 얼마나 진짜 저 오늘 너무나 피곤하고 오기 힘들었는데 그래도 왔어요. 하나님 저 이쁘죠? 이런 예배가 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예배. 정말 가기 힘들지만 정말 하나님 저 돈이 없어요. 이 십일조 낼 돈도 없고 하나님 저 감사헌금 천 원 낼 돈도 없고 하지만 주님 저 걸어서 왔어요. 대신 이 차비로 주님 앞에 드립니다. 야, 이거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뭐 연봉 한 백억 되는 십억 되는 사람이 뭐 몇백만 원 헌금하는 것보다요, 그 천 원을 훨씬 더 기뻐하실 겁니다. 어, 저는 저희 뭐 이제 사촌 동생들이 교회 오, 오고 있지만 신앙생활을 뭐 계속 하던 친구들이 아니니까. 근데 그 먼 거리를 차를 타고 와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같이 식사 교제하는 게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은 얼마나 이뻐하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예배, 우리의 어떤 신앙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삶을 살 때요, 여러분, 우리를 끝없이 채우려는 삶은요, 나를 위한 삶은요, 진짜 밑빠진 독에 물 붓는 삶입니다. 아무것도 채워지지 않아요. 그런데 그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기 시작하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사, 하나님께 그냥 내던지는 겁니다. 달마에 놀자라는 영화 보셨나요? 밑빠진 독에 물을 부을 게 아니라 어떻게 하네요? 물, 그 밑빠진 독을 그냥 거기 호수에다 저수지에 그냥 던져버리라 하잖아요. 우리 하나님께 던지는 겁니다. 하나님께 우리를 드려버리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충만하게 가득 찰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요? 여러분을 채우려고 하지 마세요. 나를 위한 삶, 나를 위한 신앙, 그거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여러분을 계속 황폐하게 만들 겁니다. 그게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 누리는 하나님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은 그 충만함을 누리는 그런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나를 위한 신앙에서 하나님 당신을 위한 신앙으로 우리의 패러다임이 전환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을 기뻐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우리가 밑빠진 독에 우리를 채우기에 이것저것 막 때려놓고 쑤셔넣는 그런 멍청하고 바보 같은 짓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깨진 우리를 하나님께 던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결코 멈추지 않는 그 샘 가운데 나를 내어 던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